오랜만에 매력있는 신선한 혼성그룹이 탄생했습니다. 바로 K A I D 카드인데요. 멤버는 남자 멤버 두 명, 여자 멤버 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드에는 특별한 컨셉이 있는데요. 카드의 그룹명은 일명 트럼프 카드라고 불리는 플레잉 카드에서 따온 것입니다. 플레잉 카드의 킹, 에이스, 조커, 그리고 포커 게임 등에서 비장의 카드 등으로 사용되는 히든 카드의 철자에서 한 글자씩을 따와 케이에이아이디를 완성했습니다. 현재 데뷔 전 삼 부작 프로젝트로 글로벌 신예로 거듭난 카드. 그럼 지금부터 디에스피의 히든 카드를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ard name K, 킹, 비엠입니다. 카드에서 제일 높은 숫자인 만큼 팀 내 중심을 잡아주고 무게감을 주는 포지션이라고 하는데요. 팀의 서브 보컬이자 리드 래퍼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엠의 본명은 김우진인데요. 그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출신으로 미국 이름 매튜 김을 친구들이 빅매튜라고 불러 그걸 줄여 비엠이라고 정했다고 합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메뚜기, 빅맷이라는 별명답게 백팔십육이라는 우월한 기럭지의 소유자입니다. 안무를 짜고 랩 메이킹도 잘한다고 하니 앞으로 엄청난 입덕이 예상되는 멤버입니다. 다음은 card name A, 에이스 제이셉입니다. 에이스는 일과 십사가 있는데요. 제이셉은 가장 낮은 수는 팀을 받쳐주며 가장 높은 수는 날카롭게 공격하는 역할을 의미한다고 자신의 포지션을 밝혔습니다. 그의 본명은 김태형인데요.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팀의 메인 래퍼이자 서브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별명은 태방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멤버들끼리 꽁냥거리며 인스타를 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그도 비엠과 같이 우월한 외모를 바탕으로 엄청난 입덕이 예상되는 멤버입니다. 또한 제이셉은 랩 가사 쓰는 것을 즐겨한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그만의 punchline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셈이 나서 우리가 떨어지길 바랬나봐.
다음은 card name R, 블랙조커 전소민입니다. 전소민은 조커가 때에 따라 쓰이면 큰 힘을 발휘한다며 그런 의미로 조커인데 나만의 시크한 매력이 있어 블랙조커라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팀 내 메인 보컬을 맡고 있으며 단호박, 소맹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전지우와는 동갑 친구로 막내를 맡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녀는 과거 일본에서 퓨리티란 이름의 걸그룹으로 데뷔한 적이 있습니다. 퓨리티가 해체된 후에는 카라 프로젝트에 출연했는데요. 하지만 결승에서 허영지에 밀려 이 위가 되면서 카라에는 합류하지 못했습니다.
긍정적 측면으로 그녀는 많은 인지도를 얻고 에이프릴의 맏언니이자 리더로서 다시 데뷔를 하게 됐다는 건데요. 하지만 그녀는 진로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팬들에게 털어놓으며 에이프릴을 떠나고 다시 KARD의 멤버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진지한 고민을 토대로 돌아온 그녀가 자신의 색과 맞는 팀으로 돌아온 만큼 앞서 보여준 춤과 노래 그리고 매혹적인 카리스마를 전세계에 드러내며 이효리가 롤모델이라는 만큼 또 다른 가요계 아이콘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실인 게 맞나요? 맞춰 맞춰 지금 내 눈을 바라보며 말해줘.
그리고 동일한 카드네임 R, 컬러 조커 전지우입니다. 전지우는 노래와 춤으로 KARD의 음악적 색깔을 좀 더 컬러풀하게 만드는 역할을 맡아 컬러 조커라고 밝혔는데요. 그녀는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리드 보컬, 서브 래퍼, 그리고 막내를 맡고 있습니다. 별명은 모찌, 모찌유라고 하는데요. 에프엔씨 엔터 이천십사 오디션 출신인 그녀는 노래와 랩, 춤에 모두 자신 있는 실력파라고 하며 벌써 직캠이 많이 보이는 걸로 봐서 이미 남심은 그녀에게 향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적재적소의 모습을 바꿀 수 있는 최고의 카드인 만큼 다채로운 매력으로 팀을 이끌어 꽃길을 걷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카드네임 D, 히든카드입니다. 히든은 정해지지 않은 카드인데요. 때와 상황에 따라 추가 멤버가 될 수도 있고 새로운 버전의 음악이나 또 다른 무언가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데뷔 전 삼 부작의 일부 사랑의 시작을 알린 오나나의 히든은 카라의 허영지가 히든 멤버로 합류했고 이 부 엇갈린 사랑 이야기 Don't Recall에서는 히든 트랙이 히든이 됐습니다. 삼 부는 앞서 일, 이 부에 이은 남녀의 사랑과 이별, 오해에 대한 이야기 루머였는데요. 루머에서 히든은 공식 뮤비와 또 다른 히든 뮤비가 히든이었습니다. 멤버들은 히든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노래에 맞춰 매번 변하는 형태라고 밝혔는데요. 이를 통해 팬들은 더 다양한 모습을 매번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초기 구상은 힙합 듀오로 비엠과 제이셉이 데뷔를 준비했었다고 하는데요. 이천십 년 남녀공학 이후 오랜만에 한국 가요계에 탄생한 흔치 않은 혼성 그룹이란 점이 오히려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직 정식 데뷔 전이지만 글로벌 팬덤이 형성이 된 신예 그룹인 만큼 높이 날아올라 케이팝의 한 장을 장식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듣는 음악을 넘어 보는 음악으로 케이팝을 소개하는 foxbear였습니다.